뭐 보여 이렇게? 응? 친구였던 것. 이빨이 빠진 건가? 아니면 누가 이빨 뺀 건가? 자, 오늘은 이겁니다. 키티카트 육십사. 마리오카트 육십사를 이제 fan-made한 게임이겠죠? 이 게임의 스토리는 당신은 일 등을 할 자질이 충분한가요? 라고 하네요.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런 게임, 이런 마리오 게임 같은 거 갖는 게 소원이었는데 어렸을 때 드디어 이런 소원을 이뤄보네. <laughs> 바로 한번 달려볼게요. 음, 저, 저 오른쪽 아래 돌아가는, 아, 얘가 주인공이구나. 오, 고! 이 출발 부스터 같은 게 없네요. 점프가 있고요. 제가 마리오 카트를 안 해봐서 몰라요, 잘. <laughs> 여기 막힌 데는 안 가면 되겠지? 음, 너무 게임이 순조로운데? 혼자 달려? 어, 아, 아까 아래 멀티플레이어 있던데 그 멀티플레이어를 했어야 되나? 이 혼자 달리는 건 자시고 속도감이 원래 이래요? 머리에 이 후추통 하나 달고서 천천히 달리면은 이게 카트야? <laughs> 느낌 없네 카트. 아, 아니 이렇게 확확 돌아가냐? 한 바퀴 돌아간 거야? 어, 뭐 이래. 아, 저 flag가 뜯어진 거구나. 게임이 뭔가 좀 허술하네 또. <laughs> 인기 있는 거 같아 보여서, 이 해외에서 좀 인기 있는 것 같아서 바로 업어왔는데 좀 허술하네요 게임이. 아, 내 오른쪽에 있는 게 맵이구나. 맵도 보여주고. 일단 일 탄이라 그런지, 어 잠깐만, 일 탄이고 자시고 한 바퀴 왜 바퀴 수가 안 늘어나지? 여기 들어가면 어 여기 무섭지? <laughs> 안 늘어나 바퀴 수가. 이상해. 땅으로 세보자. 어? 갈 수 있네? 뭐야, 진작 알려줘야지 이런 데로 가라고. 어, 느낌표다. 뭐야? 나 쳐버려 이거. 응? 어, 설마 이거 먹어야 되는 이런 건가? 어, 잠깐만. 나 지금 어디로 가고 있죠? 어? 사고 났다. Oh my god. Are you okay? 어, are you okay? 아, 우물이었네. 아, 이거 뭔가 삘이 길찾기 게임 같은데. 잠깐만, 왜 비지엠이 안 들리는 것이지? <laughs> 이 꼬깔콘 치는 소리만 빠딱빠딱 나오고, 어? 에? <laughs> 뭐야 이게?
어어? 아, 여기는 이 떨어진 잔해물들이 오는 곳이구나. 버그를 발견해버렸네요. 어, 왜 이렇게 느려? 뭐 밟고 가야 돼? 이 뭐 시야를 돌릴 수 있는, 마우스로 시야를 못 돌려서 답답하네. 뒤를 좀 보면서. 어, 없네. 음, 카트 부서진 잔해물들이 보이고. 뭐야, 초코탕인가? 어, 저기 뭐 있다. 어, 뭐야. 경적도 올릴 수 있는 나? 엄마. 어, 어, 어. 이걸 못 올라가? 어, 잠깐만, 나 잠식대. 어, 나 가라앉는다. 어, 숨이 안 쉬어져. 어, 어, 간다. 간 거임? <laughs> 이게 뭐야. 이번에도 트랙 그거 안 되겠지? 어? 엄마. 뭘 쳐다봐. 이- 어? 어? <laughs> 어, 더워서 도움이 필요하냐고 그런 거 같죠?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는데. 바람조차. 바람조차 느껴지지 않아. 왜 나한테 그런 말을 하는 거지? 쳐다보네 계속. 핸들링이 굉장히 과감해요. 예? 쫓아오는 거 아니지? 오케이. 아, 근데 막 뒤돌아 봤는데 가지고 막 뛰어오고 있으면 막 정신 나가겠다, 그쵸? 울 거임. <laughs> 어, 여기 사이로 갈 수 있나? 그러면 또 피라미드로 한번 가줘야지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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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봤는데 나 생긴 거 왜 이래? 활발하게 생겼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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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건 버그의 버그인가? 여기로 가는 게 아닌가? 어, 어, <laughs> 노, 노래, 노래 왜 이런? 어, 알았어, 알았어. 여기로 안 갈게. <laughs> 아니, 어, 꼈어요. 어, 됐다. 무엇보다 내 생긴 거가 제일 무서워. 어, 어. 알았어, 알았으면 돌아가겠습니다. 돌아갈게, 돌아, 아이, 돌아갈게요. 아이, 무섭게 분위기 조성하고 그래. 네, 갈게, 갈게. 응. 어, 왔다, 왔다. 어, 노래 틀어주세요. <laughs> 아, 이런 노래 말고요. 제대로 된 노래 틀어주세요. 예. 어, 저기요? 어, 어, 이미 망가졌네. 일단 트랙 따라갈게요. 아니, 아이, 노래, 아, 미안하다니까. 어? 여기로 들어가면 뭔가 큰일이 날 것 같은? 무서워.
조용히 갑시다. 예? 오케이, 한 바퀴 됐고. 아까 걔 있나? 어! <gasps> 브라더! 형 차려봐. 어! <laughs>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아. I can feel something now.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아. 뭐 어쩌라고. 이 마리오 괴담 같은 건가? 내가 마리오 몰라서 이해를 못하나? 근데 또 한 바퀴가 안 채워졌죠? 길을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저 피라미드 들어가는 건가? 아이, 이런 길 찾기에 취약한, 어? 이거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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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또 떨어졌다. 아... 게임 진짜 뭐 대충 만들었네. 어? Oh my god. <laughs> 어, 깜짝이야. Are you okay? 기샘. 아유, 길을 막아. 어? 그래도 길찾기 게임인 것 같은데, 음, 그런 거 살짝 살짝 피해주면 여기서 뭐가 쫓아오거나 그러진 않겠지? 음, 그래서 갑자기 뭐 튀어나오면은 어, 소리 지른다. 아, 또 이 내 몸을 자유자재로 못 움직이잖아요. 바퀴가 달려서. 답답하네. 이 근데 장애물들이 앞을 막아가지고 길을 알려주네, 대충. 이쪽으로 가라는 거겠지? 이쪽으로 가주면 짜잔. 아, 미안 미안 미안. 여기 아니고 이쪽으로 가는 거겠죠? 어? 한 바퀴 돈 건가? 아닌가? 여기로 가주면 어, 좀 달릴 수 있는 공간이 나오네. 음, 또 막히고? <laughs> 근데 이렇게 막힌 건 처음 보니까 여기 맞는 것 같은데? 아니, 길을 이따구로 만들면은 어? 누가 설계했어 여기? 어, 여기 뭔가 누가 이딴 곳을 만든 거야? 어. <laughs> 아주 지하까지, 어? 지옥까지 가겠어 이러다. 응? Congratulation이라고 써있는 것 같죠? 풍선 쳐버린 건가? 음, 미리 왔어. 쳐버려. 어! 어, 이거 내가 풍선 치는 거 맞지? <laughs> 쥐돌이다. 누구야 넌? 날 도와줘. Supposed to be here? 아무도 나타나지 않다고? Oh my god. 일어날 준비가 안 됐어 하고 가버렸네. 아, 더 이상 얘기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. 오케이. <laughs> 얘기하고 싶어 하지 않는 거 맞지? 어? 이거, 이런 걸 쳐서 의미가 없어요. 어우. 어, 내가 지금 풍선 치고 있는 거 맞지? 어? 아니다. 풍선 치고 있는 거 맞는데 풍선한테 감정이 생겨버린 거임.
감히 풍선이 감정을 가져? 안 되지. 다 터트려야 되는 건가 보네. 어! 피가 나와! 아이고, 의도치 않게 막 피해버리네. 음. 아, 노란색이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네. 막, 막 나오나봐요, 피는. 음, 그러네. 랜덤으로 나오네. 끝이 있나? <laughs> 어? 어? 멈췄다. 어? 벌 받았다. 아니, 누가 풍선 터트리기 재밌게 만들래? 어, 이건 또 뭐야? 아니, 기괴한 풍선보다 이게, 어? 뒤에 뭐야? 이게 더 무서워. 이거 왼쪽 위에 트랙은 상관없던 거네. 물고기 날아다니고요. 라이트가 비춰져 있고, 여기로 가면 번지점프 할 것 같으니까 여기로 갈게요. 이게 뭘 의미하는 거지? 응? 마리오 카트의 괴담 이런 건가? 이 캐릭터는 누구지 도대체? 그리고? 응? 눈 징그럽게 생긴. 비켜라 임마. <laughs> 여기서 어? 이번에 맵이 없네? 드디어 이, 그걸 이제 알아챈 것도 좀 신기하긴 한데 여기로 가볼게요. 물고기가 막 날아다. 어? 아, 아래를 한 번 더 온 거구나. 뭔가 바다로 가고 있네. 게임이 산이 아니라 게임이 바다로 가고 있네요. <laughs> 저 녀석아. 어? 이거 피하면 뭐 있나? 물고기라도 보이니까 좀 안정되는 거 알아요? <laughs> 어? 세람이다, 세람. 세람 맞나? 어? 말을 왜 그렇게 해? 똑같은 말 하는 거 같죠? 아, 아니네. 다른 말이네. 어, 같은 말 한다, 이제. 간다, 임마. 어, 쳐다본다. 응, 뭐, 어쩔 건데. 너 어쩔 수 있는데. 이 차 탄 게, 어, 뭐야. 좀 빨라 보이지가 않아, 그쵸? 굉장히 느려요. 어? 굉장히 느리고, 어, 앞에 뭐 열리는데? 아니구나. 아, 왼쪽 길로 가볼걸. 뒤에서 자꾸 뭐 쫓아올까봐 쳐다보게 돼. 나 모르겠네. 이 느낌표가 뭐가 있는 것 같은데. 어? 아, 점프대였네. 아이, 진작 말해줬어야지.
막 돌. 아, 오지 말걸. 점프하지 말걸. 아, <laughs> 아 여기 길 찾기 너무 힘들어 보인다. 어, 빨간 거 뭐야? 일로와, 가져와. 어, 일로 가라는데? 가라는 대로 갑시다. 어? 뭐 보여 이렇게? 응? 친구였던 것. 이빨이 빠진 건가? 아니, 누가 이빨 뺀 건가? 어, 여기 구멍 있다. 와, 최악. 아, 아. <laughs> 최악 하자마자 와버렸네. 어? 와, 진짜 최악. 켜이. 어, 여기 어디야? 일로 가? 에이. 아니, 막혀있는 데인 줄 알았는데 길이었네. 아, 이 시야가 내가 이제 고개를 팍 돌려야지 이렇게 보이는 그런 시스템이라. 여기로 가라고? 오케이. 아니잖아요. 어? 뭐 오기만 해봐. 어? 좁힌다. 어, 여기로 가라는데? 아까 저 아래 내려가는 건가 보다. 그쵸? 아, 분위기가 굉장히 살벌합니다. 이 지하에는 아무것도, 아무도 저를 구해주러 올 것 같지 않군요. 어디까지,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죠? 에? 식은 땀이 나는군요. 에? 어? 꼬린이다, 꼬린. 예. 어! 어, 타이어 터짐. 뒤에 아무도 없고요. 어, 안 움직이는데? 왜, 왜, 왜? 어, 저 뭐야? 어, 이거 걸어오는데? 걸어오는 게 아니라 약간 절름대면서 오는데? 어? <laughs> 어? 아니, 내가 뭘 잘못했다고? 이렇게 키티카트 육십사 해봤는데 교훈을 주는 게임이었습니다. 그냥 아무렇게나 길거리에 나댕기는 풍선? 터트렸죠? 우리 요즘에 막 눈사람 누가 만들었는데 아무 이유 없이 막 쓰러뜨린다? 벌받을만 하다라는 <laughs> 그런 얘기 아니었을까? 재밌었습니다.
Bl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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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 I'm just hearing bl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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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 Every time you talk, it sounds like bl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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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